재미야, 오재미, 잘 지냈어? 야, 눈 이렇게 많이 왔어. 오, 재미야, 너 안 짖는다면서? 어? 좀 짖어봐. 왜 못 짖어? 재미야, 오재미. 아마 밥만 처먹지 말고 일로 와봐, 임마. 오랜만에 형 봤잖아. 재미야, 짖어봐. 어? 재미야. 이 새끼, 짖도 않고 맨날 이러고 있어. 왜 안 짖어, 임마? 재미야. 아이가? 계속 처먹네? 재미야. 형 왔어. 형 좀 봐. 아, 이 새끼. 어? 갑자기 형 보기에 식욕이 돋냐? 응? 꼬리가 살랑살랑 잘 흔드네. 재미야. 재미야, 반가워. 무초고스토, 임마. 이리 와봐. 응. 오재미. 이리 와. 그렇지, 그렇지. 이쁘다, 이뻐. 응? 첫눈 온 게 좋지? 어. 뭐? 두 번째라고? 어쨌든 마. 많이 온 거 처음이잖아. 정신없다, 이놈아. 반가워, 잉? <laughs>